네.
해명하세요.
이걸 어떻게 해명합니까?
잘못했다고 해명하세요.
자, 어, 뭐, 그래요. 에노 때 정국이가 그리울 수가 있어요. 어, 어쩝니까? 이게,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게 해주셨는데, 뭐. 이거 막을 방법도 없고, 그죠?
그렇습니다.
예.
네, 앞으로 키만 좀 안 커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아, 키는 크고 싶어요.
항상 그렇죠. 저는 저는 중일 이후로 저의 성장판이 저를 배신했어요. 그렇습니다. 저는 저 저는 네, 중일 때 가장 맨 뒷자리였어요.
어, 중, 중일이면 큰 키인데? 오.
제가 고, 제가 고일 때까지는 슈아형보다 너무 작았어요.
당연히 백팔십오까지 클 줄 알았어요. 그렇습니다.
제가 한 백칠십, 백육십구 정도 했는데 지금은 뭐, 하,
네. 저는 당연히 백팔십오까지 클 줄 알았어요. 아닙니다.
지금은 뭐,
나도 그런 줄 알았어요. 여러분, 그러면 질문은 끝났습니까?
네, 네, 끝났습니다.
그럼 다음 코너 넘어가도 됩니까?
여러분들이.